안녕하세요. 샐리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문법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배울 문법은 문장 구성 요소입니다. 자, 영어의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 다섯 가지를 한번 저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어입니다. 자, 일단 주어는 영어로 subject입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영어 선생님들이 subject의 S, 첫 글자 S를 따서 S로 표시를 많이 하세요. 자, 그러면 주어는 일단 한글로 해석했을 때 은, 는, 이, 가 이런 형태로 나타나게 돼요. 자, 그리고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 즉 동사의 주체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예문으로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 있어요. They work here. 자, 여기에서 주어가 뭘까요? 자, 일단 해석이 은는 이가로 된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그들은이라고 해서 얘가, 얘가 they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들은 자, 뭐 합니다? Work. 일합니다. 어디에서? Here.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they가 주어인데요. 바로 이 동사 work라는 동사 일하는 것의 주체가 they죠. 그래서 they를 주어라고 하고 S로 표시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개 더 할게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품사라는 걸 배웠죠. 제가 품사를 먼저 알려드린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 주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나오게 될까요? 지금 여기 they 보이세요? 저희 they가 그 여덟 가지 품사 중에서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하, 맞습니다. 대명사였죠. 대명사 중에서도 그렇죠. 인칭 대명사였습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는 이렇게 대명사가 나올 수 있어요. 자, 한 가지 더 나올 수 있는데요. 또 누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대명사라는 애는 명사를 대신한 거니까 당연히 명사도 나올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 they가 student를 의미하는 거였어요. student, 학생들. 그러면 여기에 the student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The students work here. 그 학생들이 여기서 일합니다. 여기서 work, 일한다는 건 본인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을 다 work라고 해요. 그럼 학생들이 일한다 하면 공부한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는 서술어입니다. 자, 서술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의미해요. 자, 아까 첫 번째 주어에서 약간 눈치를 채셨죠? 자, 어, 서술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냅니다. 자, 그럼 서술어 자리에는 누가 올까요? 아까 예문 기억나세요? They work here. 여기서 work가 팔품사 중에 뭐에 해당했죠? 맞습니다. 동사였죠. 동사 중에서도 일반 동사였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가 오는데 그러면 우리 동사에서 배웠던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가 모두 서술어 자리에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제가 그러면 다른 예문을 한번 들어드릴게요. 자, they, 아, they 말고 다른 걸로 할까요? you로 할게요. 자, you love him 이렇게 할게요. 너는 그를 사랑한다. 여기에서 서술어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자, love가 서술어고, 자, 서술어는 영어로 verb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첫 글자 V를 따서 V로 표시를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주어를 배웠으니까 이 앞에도 하실 수 있겠죠? You 자리에다가 그렇죠. S라고 표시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him은 이 다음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서술어 자리에는 동사가 나올 수 있다. 그럼 비동사, 우리 동사에는 비동사도 있으니까 비동사 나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비동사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주어가 he예요. 그럼 he에 알맞은 비동사는 am일까요? is일까요? are일까요? 자, he is my son. 제가 벌써 답을 말해버렸죠? 맞습니다. is를 씁니다. 그래서 비동사가 나올 때는 주어와 짝꿍, 주어의 짝꿍 비동사를 알맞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갑니다. 자, 세 번째는 보어입니다. 자, 보어는 영어로 자, complement라고 합니다. 자, complement는 뭔가 보충해주고 보완해주는 걸 complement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첫 글자인 C를 따서 보어는 C라고 표시를 합니다. 자, 보어는요, 문장에서 보충 설명을 하는 말인데요. 보충 설명. 자, 저 더 자세히 누구를 보충 설명을 하냐? 바로 주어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합니다. 자, 그럼 우리 주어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자, 그럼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문장 제가 보여드릴 텐데 사실은 우리 두 번째 서술어 할 때 제가 이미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 서술어에서 제가 두 번째 예문으로 썼던 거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세요? 다시 가볼까요? He is my son 이었죠. 여기에서 He is my son. 여기에서 바로 이 my son이 보어에 해당해요. 자, 왜 그러냐고요? 자, 보충 설명, 이 보어라는 애는 보충 설명하는 애인데 누구를 보충 설명하냐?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고 했죠. 여기서는 바로 이 he를 보충 설명한 겁니다. 그가 누구인지를 보충 설명해 준 거죠. 그러면 이렇게 보어의 관계가 성립이 되려면 제가 꿀팁을 드릴게요. 이 주어와 보어가 같다라고 성립이 돼야 돼요. 그는 나의 아들, 나의 아들은 그. 깔끔하게 되시죠? 그러면 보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My son이니까 여기서 son이 중요하죠. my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son이 중요해요. 그러면 그렇죠. son은 아들이니까 명사 나올 수 있겠네요. 그러면 명사 나올 수 있으니까 당연히 맞습니다. 대명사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어 자리에는 명사, 대명사 말고 한 가지 품사가 더 나올 수 있는데 제가 먼저 예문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he is my son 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he is kind 이런 문장도 쓰실 수 있잖아요. 그는 친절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 친절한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를 보충 설명해 준 거예요? 그렇죠. He, 그를 보충 설명해 준 거죠. 그래서 그는 친절하다라고 해서 여기 he와 kind는 같다라는 공식이 성립이 됩니다. 그는 친절하다. 친절한 사람은 그. 그래서 이 kind도 보어 자리에 나왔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kind는 해석을 친절한으로 하니까 니은으로 끝나죠? 그럼 어떤 품사죠? 맞습니다. 아주 훌륭하세요. 형용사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쯤 되시면 이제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아, 지금 이렇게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면 보어라고. 그러면 나는 여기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것도 한번 듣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예문 하나 들 보여드릴게요. He, 이제 he 이제 지겨우신가요? She로 바꿔드릴게요. She made me happy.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조금 길어졌죠? 어렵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 문장은 일단 여기서 서술어를 찾아봅니다. 자, 서술어는 우리 동사의 품사로 나온다고 했죠. 그럼 동사는 해석이 뭐뭐 다로 끝나니까 그렇죠. make의 과거 made가 동사입니다. 그러면 만들었다. 그래서 이 동사가 서술어 자리에 나온 거고 그러면 주어는 그렇죠. she가 되겠죠. 그럼 그녀는 만들었습니다. 자, 누구를요?
나를, 나를, 나를 만들었어요. 자, 나를 뭐 하도록? happy, 행복하도록. 그래서 이때는 행복한 사람이 나죠? 그래서 우리 오씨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씨. 자, O는 목적어를 말하고 이제 네 번째에서 목적어 설명 드릴 텐데, 자, 목적어를 말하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줬으니까 오씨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happy가 보어로 쓰인 거고 me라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도 같다가 성립이 되나 볼까요? 행복한 사람은 나. 나는 행복하다. 성립이 되죠. 그래서 보어 관계가 성립이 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happy 형용사가 나왔고요. 음, 그럼 이 자리에 명사도 나올 수 있냐고요? 당연하죠. 자, 명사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바로 이 뒤에다 쓰겠습니다. 자, 그녀가 만들었다. 나를. 자, 나를 뭐로 만들었냐면 a kind girl. 나를 친절한 소녀로 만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녀가 나한테 너무 잘해줘서 내가 나도 모르게 친절한 소녀가 돼버린 거예요. 자, 이 자리에다가 직업을 쓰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a doctor 이런 거 쓰셔도 되거든요. 그녀가 나를 의사로 만들었다. 그녀가 나를 의사로 어떻게 만들까요? 여기서 그녀는 엄마 또는 선생님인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나를 뒷바라지를 열심히 해줘서 나를 선생님으로 결국 만들어낸 거죠. 이렇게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는 명사, 대명사, 형용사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자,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는 목적어예요. 자, 목적어는 영어로 object라고 합니다. 그래서 object 첫 글자인 O를 따서 O라고 표시를 해요. 자, 목적어는요, 해석이 을, 를, 에게로 해석이 돼서 비교적 보어보다는 문장에서 찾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목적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나오는지 제가 예문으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목적어가 나오는 문장은 바로 I love you예요. I love you. 자, 이런 문장 모르는 분도 없으시죠? 자, 여기서 서술어는 love, 사랑한다. 동사니까 love가 서술어고요. 그러면 사랑한다, 누가 사랑해요? 내가 사랑하죠. 우리 은는이가 하면 주어라고 했으니까. 자, 내가 사랑합니다. 그럼 누구를, 를, 를로 끝나니까 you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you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you라는 대명사가 나왔죠? 그러면 대명사 나올 수 있으니까 뭐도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명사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예문 하나 더 들어볼까요? 자, you like Bears. 자, 너는 누구를 좋아한다? Bear 하면 누구예요? 곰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곰을 좋아한다, 곰들을 좋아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 지금 bear이라는 명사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수식어입니다. 자, 수식어는 영어로 modifier이라고 합니다. 자, 수식어는 저희가 그럼 나올 때마다 M이라고 표시하지 않고 수식어에 해당하는 구문이 나오면 저희가 가로, 괄호로 표시합니다. 괄호. 자, 이거 어떻게 쓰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수식어는 문장에서 꼭 있어야 되는 애는 아니에요. 자, 주어, 서술어, 뭐, 주어, 서술어는 문장에 꼭 있어야 되고 목적어나 보어는 이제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하거든요. 그런데 수식어라는 애는 아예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넣을 때 무한정으로 많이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식어를 구별하는 게 사실 제일 힘들거든요. 자, 그럼 수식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부사 있고요. 전치사 있고요. 감탄사가 있습니다. 감탄사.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 전치사는 혼자는 나올 수가 없어요. 항상 뒤에 명사에 해당하는 덩어리를 데리고 나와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또 예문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he flies in the sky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여기서 동사 서술어에 해당하는 부분이 맞아요. Flies, 요게 서술어에 해당하죠. 자, 얘는 원래 모양이 fly예요, fly. 그런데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인 거거든요. 자, 그는 날아다녀요. 여기서 그는 이제 사람이라기보다는 뭐 새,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그를 파일럿으로 보셔도 돼요. 자, 우리 파일럿 조종사 하시는 분들은 하늘을 날아다니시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의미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는 날아다닙니다. 어디를 날아다녀요? In the sky, 하늘을 날아다녀요. 이럴 때의 in the sky를 수식어라고 보는데, 자, 여기서는 어떤 거에 해당하는 수식어냐? 자, 우리 in이 전치사였죠. 우리 in, on, at, under, behind 이런 거 다 전치사라고 했어요. 전치사는 혼자 나올 수 없고 명사 상당어구가 같이 나와야 돼서 전치사부터 명사까지 하나로 묶어서 수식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저랑 정리를 해볼까요? 자, 오늘 뭐에 대해서 배웠죠? 네, 제가 학생들한테 이걸 꼭 물어봐요. 수업을 다 하고 나서 뭐에 대해서 배웠는지 몰라요. 제목을 몰라요. <laughs> 주어 서술어는 아는데 뭐 그게 이 덩어리가 뭐에 해당하는지 모르면 굉장히 곤란하겠죠. 오늘 저희는 문장 구성 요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이거를 손으로 다시 쓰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제 설명만 들었을 때는 아, 이해된다, 알겠다, 알겠다, 음, 쉽네, 쉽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빈 종이에다가 스스로 말하면서 써서 연습을 해보시면 중간에 탁 막히는 데가 있거든요. 그럼 그 막히는 데는 본인이 모르는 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꼭 빈 종이에 써서 스스로 설명을 해보시는 연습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문장 구성 요소 뭐가 나왔죠? 맞아요. 주어가 나왔어요. 자, 주어는 첫 글자를 따서 S로 표시를 하기로 했죠. 자, 주어는 해석이 뭘로 끝났었죠? 맞아요. 자, 은, 는, 이, 가로 끝났었고 주어 자리에 나오는 품사는 좋습니다. 명사, 대명사가 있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문장 구성 요소는 네, 서술어였어요. 우리 서술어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했죠? 맞아요. V로 표시했습니다. 자, 그 다음 해석은 뭐뭐 다로 됐었고, 자, 서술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뭐가 있었을까요? 맞아요. 동사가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동사에는 또 세 가지로 분류가 됐었죠? 그렇죠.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아, 훌륭하십니다. 자, 세 번째 기억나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보어였어요. 자, 보어는 complement라고 해서 저희가 C로 표현하기로 했죠. 자, 보어는 이렇게 주어나 서술어처럼 끝에 붙는 조사가 딱히 없어요. 자, 대신에 어떻게 성립이 된다고 했죠? 맞아요. 예를 들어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면 주어랑 같다라고 성립이 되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면 목적어랑 같다라고 성립이 된다고 했어요. 자, 나는 셀리이다. I am Sally 했을 때 나와 셀리가 같다가 성립이 되죠. 자, 그러면 보어 자리에 나와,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네, 명사, 대명사, 하나 더 있었죠? I am Sally도 되지만 I am happy도 되죠. 맞아요. 아, 똑똑하세요. 형용사 있었습니다. 자, 네 번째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자, 목적어는 object였고 첫 글자인 O를 땄죠. 그러면 목적어 자리는 해석을 뭘로 끝난다고 했죠? 맞습니다. 을, 를, 에게, 나에게, 너에게 이렇게 해석되는 것도 다 목적어예요. 자, 그러면 목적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는? 맞습니다. 명사, 대명사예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을 풍부하게 해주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수식어가 있었죠. 수식어는 modifier라고 해서 엠으로 시작하지만 얘는 따로 명어로 표시하진 않고 괄호로 수식어가 나올 때마다 괄호로 묶어준다 라고 했죠. 자, 그럼 수식어에 해당하는 품사는 기억나세요? 네, 부사, 전치사, 감탄사. 와우, 오, 이런 감탄사 있었죠? 자, 그런데 전치사는 꼭 누구랑 같이 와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명사랑 같이 한 덩어리로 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문장 구성 요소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알찬 문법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